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2월 둘째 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깊어지며 가슴 뜨거워졌던 온 성도 신앙부흥회. 하나님 앞에 속사람을 아름답게 단장할 것을 말씀하셨던 김권수 목사님. 우리 삶에서 나눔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나눠주셨던 신혜라 집사님. 세상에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것을 말씀하셨던 이필산 목사님. 성도님들께 주신 모든 메시지로 깊어지며 뜨거워졌던 은혜의 시간이 됐습니다. 열정적인 찬양과 은혜의 말씀이 있는 금요 찬양 집회. 오는 12월 20일 금요일 8시 30분에 콜링 콰이어와 함께 크리스마스 특별 금요 찬양 집회로 진행됩니다. 콜링 콰이어는 2023년 세계합창대회 쇼콰이어 부문에서 월드 챔피언을 한 가스펠 사역팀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번 겨울 2025 큰은혜 동계 해외봉사를 진행합니다. 이번 동계 해외봉사는 인도의 수도 뉴델리 사역, 베트남 호치민 사역, 그리고 필리핀 안티폴로 사역으로 진행됩니다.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담당 사역자에게 문자와 카톡, 전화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2024 하반기 세례입교 예식이 오는 15일 주일 4부 예배 때 진행됩니다. 세례입교 예식 대상자는 잊지 마시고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